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추석 연휴를 통하여서 성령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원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앞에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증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시간과 건강과 마음을 모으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버지 앞에 무엇을 드려야 하는지 우리는 예배로 몸을 드리고 시간으로 몸을 드리고 감사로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찬양 한 곡 부르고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헤맬 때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우리 지나온
지나온 인생길
부끄러움 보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은혜로
감사
감사가
넘치네.
아멘.
생명의 꽃
피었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아멘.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이사야 40장 31절 한 절만 우리 읽겠습니다. 이사야 40장 31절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 힘을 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받지 아니하고는 입술을 열 수가 없고 내 마음에 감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는 그 새 힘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성령의 능력입니다.
아멘.
힘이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무한한 에너지를 생산력으로, 기동력으로, 소생력으로, 전진력으로 나타내는데, 힘이 있는 자는 승리와 성공적인 삶을 살게 되고, 힘이 없는 자는 절망과 낙심과 실패와 패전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조은학 목사님께서 정말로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이 주신 새 힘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갖다가 전하시는 데에 그 말씀이 우리가 불받은 사람은 알아요.
아멘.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그 말씀이 힘이 있다는 것. 말씀을 듣는 자나 전하는 자나 골이 꽉 차 있는 말씀을 우리가 밤송이처럼 알이 꽉 차 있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은혜를, 그 말씀 속에 은혜를 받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생동력이 일어나서 성령의 능력이 일어나서 새 힘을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또 이 말씀을 힘있게 증거할 수 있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연약함을 아시고 연약함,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연약함을 아시고 피곤한 자에게는 힘을 주시고 피곤한 자에게는 힘을, 우리 성령의 힘을 얻지 아니하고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멘.
내 영이 시들어가니까 육도 낙이 없더라고요. 찬양 한 곡을 부를 때에 내 영이 소생이 될 때에 뭔가 이 주먹으로 쥐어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오더라고요.
아멘.
그렇게 찬양 한 곡이 힘이 있어요.
아멘.
내 안에 성령이 시들고 내 안에 말씀이 가라앉을 때에 누군가의 생동력 있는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의 불받은 사람은 그 말씀과 내 안에 불받았던 성령이 주파수가 일어나면 동일한 은혜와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여기에서 주파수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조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어요. 또 저는 이렇게 가사가 나오는 찬양이고 모르고 이렇게 할 줄을 몰랐어요. 15년 가차이 기도원을 하면서 찬양 선생님, 박 목사님 찬양 선생님이 목요일마다 우리가 집회를 하고 한 달에 한 번씩 4박 5일, 3박 5일 집회를 했어요. 기도원을 운영하면서. 그때 찬양을 할 때 처음에는 찬양도 이렇게 반주에 따라서 부를지도 몰랐어요. 그러나 우리가 귀로 듣고 성령으로 사모하고 은혜를 찬양 부를 때 은혜를 받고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의 새 힘을 얻어서 같이 동역을 하니까는 나도 모르게 찬양을 얼마나 잘합니까? 가사 한 곡 한 곡 짚어가면서 우리 김성기 목사님, 우리 기도원의 고문 목사님도 저와 동일하게 찬양을 너무 못했어요. 진짜 반주 따로, 목소리 따로, 마이크 소리 따로 그랬어요. 저 가사가 빨리 가버리고 우리는 뒤따라가면 누가 만전자고 할 정도로 우리 찬양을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 김성기 목사님도 지금은 찬양을 탁탁 짚어가면서 참 잘하십니다. 말씀도 성령의 나타남을 다니셔갖고 참 말씀을 잘하셔요. 진짜 우리 기도원에 정말로 목사님들이 얼마나 얼마나 그 기도원에서 훈련을 제가 많이 많이 받아가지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지식으로 권력으로 모든 베푸는 걸로 이렇게 눈으로 보고 행동으로 보고 이렇게 해서 사람들은 속도 모르고 저희들은 불만 받았지 뭐 미국에 가서 유학을 하고 오지 않아서 뭐 지식은 약해요. 미국에 가서 유학을 하고 와야 좀 뻥뻥 이루고 할 건데 성령의 불을 하늘에서 강하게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성령의 불로 인해서 우리 귀한 목사님들이 말씀 전하면은 내 알곡이 마음속에 각각 우리가 배가 고파서 허기질 때 밥을 먹으면 배가 뿔렁뿔렁 일어나지 않아요?
아멘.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귀한 목사님들이 말씀과 찬양을 이렇게 하실 때에 부족한 저희들이 그 성령의 되새김이 되어가지고 은혜가 참 충만해서 내 영도 소생되고 살찌고 수준도 믿음도 모든 것이 깊이 높이 넓이 참 뒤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전진해 갈 수 있도록 믿음을 돈독해 주시는 우리 귀한 목사님들 사랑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새 힘을 얻는 비결은, 우리가 새 힘을 얻는 비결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고 하나님을 앙망하지 않고 목사님들의 찬양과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사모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새 힘을 얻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새 힘을 얻은 비결은 우리는 앙망해야 돼요. 말씀을 앙망하고 독수리처럼 올라가고 새 힘을 얻고, 절대적인 신앙 안에서는 소망을 갖는 것을 의미하며 하나님을 사모하라고 했습니다. 앙망하라고 했습니다. 새 힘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권세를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원수 마귀를 쫓겨내듯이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내 안에 힘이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은 힘의 의지가 됩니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올라가는 힘은 신앙에 성장하는 힘, 신앙의 승리입니다. 승리. 사도행전 9장 22절에는 사울은 힘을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명하여 다메섹에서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켰다고 했습니다. 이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치고 시달려 지는 영혼과 피곤해지는 육체 가운데 더욱 여호와의 새 힘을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희들이 지금 이 연휴를 통하여서 성령 기도원에 와서 이렇게 성령의 은혜를 나누고 말씀을 증거하고 아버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주시는 그 힘을 우리는 이 사용하기 위하고 그 힘을 의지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쓰기를 원합니다. 일하러 왔어요. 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강하게 주시니까 그 성령을 말미암아 힘을 얻어서 말씀을 증거하는 일을 하고 찬양을 부르는 일을 하고 기도하는 일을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우리는 독수리처럼 피곤치 않고 고단치 않고 우리의 육체가 더욱더 여호와의 힘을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오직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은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영생은 우리 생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청년 때 저 강진 감림산 기도원에서 그전에는 토요일 날 새벽까지 집회할 때 그때 18살 땐가 가서 성령의 불을 얼마나 강하게 받아버렸는지 그 불이 지금까지 말미암아 지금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 불을 받았기 때문에 이방인 결혼을 해도 내가 타락하지 않고 그 불이 나를 살렸고 그 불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을 구원시켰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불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실 때는 일하라고, 구원의 반열에 서서 안 믿는 자를 구원시키고 믿는 자를 소생시키고 그런 모든 작업들을 하라고 우리에게 불을 내려주셨습니다.
아멘.
그 절간을 지니고 있는 시댁의 12형제 맏며느리를 큰 며느리로 말미암아 예수 예자도 모르는 그 가정에 가서 그 불이 하나님께서 그냥 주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그 가정을 구원시키라고 철없는 저에게 그 18살 때 성령의 불을 강탈시켜서 정말로 수요일날 오전 예배 때 불을 받았는데 이 무릎이 안 끊어지고 목요일날 밤 새벽까지 방언이 안 끊어지더라고요. 각 나라 방언, 예언, 통역 아주 다 나 그때 성령의 불이 아주 너무너무 간절하게 해서 그 힘이 있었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에 그 힘을 하나님이 내게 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방인 결혼해서 다 구원시키고 복음의 나팔을 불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는 정말로 그저 받았으니 그저 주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그저 받았으니 우리의 노력과 힘과 모든 그 공로를 말미암아 우리 몸에서 짜내어서 안 믿는 자를 전도를 해야 됩니다. 저는 부끄러워서 얼른 말이 안 나오더만은 가끔가다 이렇게 무슨 모임에 가면 박 목사님은 참 전도를 잘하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에게 그래서 어제쯤 믿는 가정은 저리 입술이 참 복음의 나팔이 저절로 부러지는가 보다. 지하철을 타나 길가에를 가나 어디를 가나 뭐라고 뭐라고 아주 친절하게 해놓고는 결론은 예수 복음을 증거하더라고요. 부산에 권기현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우리 같이 잘 지내는데 그분이 길가에만 가면서 사람을 붙잡으면 영접 기도를 시켜요. 아무 때나 붙잡고 나는 참 어쩔 때는 민망스럽기도 하고 그럴 때만은 다 사명 따라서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힘이라는 거는 약한 자에게 강함을 주신 것을 그저 나만 믿고 나만 강해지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 성령의 그 능력을 오늘 성령의 기도원에 와서 우리가 찬양으로 발휘했습니다. 말씀을 맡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우리가 힘을 얻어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 누가 기뻐해요?
내 영이 기뻐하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께 돌리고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더 내가 하지 못한 일들이 있는가 뒤돌아보면서 그 힘을 얻어서 주와 함께라면 아버지 어디든지 아골골짝 빈들에도 간다고 우리는 고백을 하면서도 내 육신이 연약하여서 할 수 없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부족해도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 한 곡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목사님, 옛날에 간증 그거 은혜 되던데 간증 좀 해.
예.
찬송하고.
두 손으로 모았어요. 썩어져간 세상 재물 두 손으로 잡았어요. 변치 않는 주님 말씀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온갖 미련 버렸어요. 변해가는 세상 욕망 천국 백성 되었어요. 변치 않는 믿음 소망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족해요. 마음 모두 비었어요. 날개 달린 등의 권세 오직 주께 인정받는 변치 않는 믿음 아 영원한 주님의 사랑 그것으로 난 족해요.
영원하신 주님 은혜 그것으로 난 좋게요.
아멘, 아멘.
아멘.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주님께서 독수리와 같이 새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시간에 복음을 들고 전파하고 아버지 앞에 찬양하며 기도하며 우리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고 아버지 새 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원토록 우리는 주님만 높이고 주님만 기뻐하고 주님의 말씀을 아버지 하며 전달할 수 있는 귀한 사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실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늘 전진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한국 사람.